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북유럽의 특별한 여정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바로 노르웨이 피오르드 크루즈와 숲속 트레킹을 결합한 여행입니다. 많은 분들이 노르웨이라고 하면 떠올리는 게 있습니다. 바로 빙하가 깎아낸 듯한 깊은 골짜기와 그 사이로 흐르는 장엄한 바닷물, 바로 피오르드 풍경이죠. 그런데 이 피오르드를 단순히 배 위에서 바라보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직접 숲속을 걸으며 체험한다면 어떨까요? 눈앞에 펼쳐진 자연이 더 이상 풍경이 아니라 경험이 됩니다. 오늘은 그 매력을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노르웨이의 피오르드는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에 등재될 만큼 특별한 자연 경관을 자랑합니다. 바닷물이 깊은 산속까지 들어와 마치 호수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바다와 이어져 있습니다. 크루즈는 이 거대한 자연 속으로 천천히 들어갑니다. 양쪽으로 솟아오른 깎아지른 듯한 절벽, 절벽 위에서 흘러내리는 수많은 폭포, 그리고 물 위에 비친 하늘과 구름. 크루즈의 갑판에 서 있으면 마치 자연이 만들어낸 대성당 안에 들어와 있는 듯한 장엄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안개가 피오르드를 감싸고 있을 때 배 위에서 조용히 차 한 잔을 마시면 그 순간이 영원히 기억에 남습니다. 그 풍경은 사진으로도 영상으로도 다 담을 수 없습니다. 오직 그 자리에 있는 사람만이 온전히 느낄 수 있죠. 크루즈 여행의 또 다른 장점은 각 항구마다 내려서 그 지역을 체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노르웨이의 작은 마을들에 정박하면 바로 주변 숲속 트레킹 코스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노르웨이의 숲길은 다른 나라와는 확연히 다릅니다. 울창한 소나무와 자작나무 숲 사이로 빛이 쏟아져 들어오고 길가에는 이름 모를 들꽃과 버섯들이 자라납니다. 길을 걷다 보면 다람쥐가 나무 위를 뛰어다니고 멀리서는 사슴 무리가 보이기도 합니다. 이 숲길은 단순한 산책로가 아니라 노르웨이 사람들의 생활 공간이기도 합니다. 현지인들은 friluftsliv라는 개념을 소중히 여깁니다. 이는 자연 속에서 자유롭게 살아가는 삶이라는 뜻인데 그들은 주말마다 숲으로 들어가 걷고 캠핑하고 자연과 하나 되는 시간을 보냅니다. 우리도 그 길을 함께 걸으며 단순한 관광이 아닌 현지인의 삶과 철학을 체험할 수 있는 것이죠. 숲속 트레킹은 체력적으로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 코스 대부분이 완만하고 2에서 3시간 정도 천천히 걸을 수 있습니다. 특히 피오르드 위에서 바라본 풍경을 이번에는 숲속 높은 지대에서 내려다보는 순간은 정말 잊을 수 없는 경험이 됩니다. 여행이란 보통 편안함과 도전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여행은 다릅니다. 오전에는 숲길을 걸으며 땀을 흘리고 오후에는 크루즈의 편안한 객실로 돌아와 온수풀에서 몸을 풀 수 있습니다. 저녁이 되면 북유럽 특유의 식재료로 만든 따뜻한 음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선한 연어, 향긋한 허브가 들어간 수프, 그리고 달콤한 블루베리 디저트까지. 숲에서의 모험과 크루즈에서의 휴식이 하루 안에 모두 담기는 겁니다. 더 특별한 건 이런 경험을 함께하는 사람들과의 교류입니다.
같은 크루즈에 탑승한 여행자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각자의 인생 스토리가 자연스럽게 흘러나옵니다. 은퇴 후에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었다. 아이들 다 키우고 나니 드디어 나를 위한 여행을 떠날 수 있었다. 이런 이야기를 나누며 여행은 단순한 관광을 넘어 삶을 나누는 장이 됩니다. 노르웨이 피오르드와 숲속 트레킹은 단순히 좋은 풍경을 보았다는 기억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곧 내 인생의 방향을 다시 정리하는 시간이 됩니다. 숲길을 걸으며 들려오는 새소리, 폭포소리, 발밑에서 느껴지는 흙의 감촉은 우리의 감각을 깨웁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앞으로의 삶에서 나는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길까? 내가 진짜 원하는 행복은 무엇일까? 이러한 내적 대화는 북적이는 도시 여행에서는 결코 얻을 수 없는 경험입니다. 은퇴 이후의 여행은 단순한 즐거움이 아니라 내 삶의 균형을 다시 세우는 과정이 되어야 합니다. 노르웨이의 자연 속에서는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여정은 단순히 노르웨이 관광을 넘어섭니다. 피오르드 위에서의 장엄한 풍경, 숲속을 걸으며 만나는 고요한 순간들, 그리고 크루즈에서의 편안한 휴식. 이 모든 것이 합쳐져 하나의 특별한 이야기를 만듭니다. 은퇴 후에도 도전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이런 여행 속에서 내 인생의 새로운 쉼표를 찍을 수 있는 것입니다. 노르웨이 피오르드 크루즈와 숲속 트레킹, 여러분의 인생 버킷리스트에 꼭 담아두시길 바랍니다.